이강인 선수가 프랑스에서 점점 더 빛나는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의 킬, 패스는 마치 예술 작품과 같은 각도로 이루어지며 그의 능력은 프리 롤 선수로서의 잠재력을 가득 담고 있습니다. 시간이 흐르면 이강인은 분명 대적할 수 없는 역대급 선수로 성장할 것입니다. 하지만 이러한 성장 과정에서 구단과 책임자를 잘 만나는 것은 필수적인 조건이 됩니다. 프랑스에서 서서히 자신의 존재감을 드러내고 있는 이강인의 멋진 활약은 파리의 축구계를 더욱 빛나게 만들고 있습니다. 프랑스 축구 매체 옹주 몽디알은 이강인 선수의 최근 활약을 집중 조명했습니다. 특히 FC 메츠전에서 이강인이 기록한 리그 이후 도움은 그의 기량을 여실히 드러내는 순간이었습니다. 이 경기에서 높은 평점을 받으며 연이은 혹평을 당당히 뒤집은 이강인의 모습은 인상적이었죠. 더불어 파리 생제르맹 감독 엔리케는 이강인의 능력과 다재다능함을 극찬하며 그의 빠른 적응력과 팀 내에서의 기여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강인이 내년에 더욱 뛰어난 성과를 낼 것이라는 감독의 기대감도 전해졌습니다. 이러한 이강인의 성장은 유럽 전역에서 관심을 끌고 있으며 특히 프리미어리그 최강팀 맨체스터 시티가 이번 겨울 이적 시장을 앞두고 리빌딩 계획에 그를 언급했다는 소식이 있습니다. 이강인의 미래는 매우 밝아 보이며 국제무대에서 더욱 큰 발자취를 남길 것으로 기대됩니다. 부상으로 장기간 결장을 앞둔 데브라이너가 이강인에 대해 적극 추천한 것이 잉글랜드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빌드업 뉴스에서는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어떻게 자리를 잡고 있는지 자세히 조명했는데요. 파리 생제르맹은 2023-2024 시즌 프랑스 리그 17라운드 홈경기에서 FC 메츠를 3-1로 꺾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 경기에서 이강인의 빼어난 활약은 현지 매체들의 주목을 받으며 그의 기량이 이제는 파리 생제르맹의 핵심으로 자리 잡았음을 입증했습니다. 이강인의 세밀한 패스와 공격적인 플레이는 파리 생제르맹의 승리를 이끄는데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그의 미래가 매우 밝다는 평가가 지배적입니다. 이강인의 계속되는 성장과 발전은 유럽 무대에서 주목할 만한 한국 선수로 그를 자리매김하고 있습니다. 프랑스 매체 레키프의 로이 탄지 기자가 이강인의 눈부신 경기 플레이를 상세히 보도했습니다. 이강인은 경기 초반부터 강렬한 인상을 남겼는데 특히 그의 패스 센스는 경기장을 달궜습니다. 그는 상대 수비 라인을 헤집는 날카로운 패스로 홈팬들을 매료시켰고 PSG의 첫 슈팅을 위한 공격의 시작점이 되었습니다. 전반 13분경 하프라인 부근에서 볼을 가로챈 이강인은 킬리안 음바페와의 완벽한 호흡을 보여주며 날카로운 공격 기회를 창출했습니다. 비록 음바페가 상대 골키퍼와 충돌의 기회가 무산되었지만 이강인과 음바페의 연결 플레이는 인상적이었습니다. 후반전에도 이강인의 활약은 계속되었습니다. 그는 왼쪽에서 오른쪽으로 위치를 바꾸며 공격의 활로를 뚫었고 감독의 전략적 선택을 완벽히 소화했습니다. 이강인의 뛰어난 왼발 크로스는 비트의 헤더, 골을 돕는 결정적인 역할을 했으며 이는 이 시즌 그의 두 번째 도움이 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은 그의 능력과 팀 내에서의 중요성을 여실히 보여주었으며 그의 미래가 밝음을 다시 한번 증명했습니다. 그들은 이강인의 가벼운 몸놀림과 기가 막힌 패스 능력의 감탄을 금치 못했습니다. 특히 그의 탁월한 택배의 크로스가 음바페의 슈팅으로 직결되는 장면은 관중들의 환호를 이끌어냈습니다. 블랙 파리스는 이강인의 패스 미학을 극찬하며 그의 활약에 대한 기대감을 표현했습니다. 경기 후 파리 생제르맹 감독 엔리케는 이강인에 대한 만족감을 드러냈습니다. 그는 이강인이 왼쪽에서 자연스럽게 플레이했지만 후반에 오른쪽으로 이동하라는 갑작스런 요청에도 훌륭하게 대응했다고 언급했습니다. 엔리케는 상대의 예측을 벗어나는 플레이를 만들고 싶었고 이강인이 그의 의도를 이해하고 완벽하게 수행했다며 감탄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활약은 파리 홈팬들의 눈도장을 제대로 찍었으며 그의 팀 내 주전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이강인의 존재감과 능력은 파리 생제르맹뿐만 아니라 유럽 축구계 전반에 명확하게 드러나고 있습니다. 현재 맨체스터 시티의 상황이 심각한 가운데 팀 내 분위기가 좋지 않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이를 맨체스터 이브닝 뉴스 소속의 축구 전문가 롭 도스가 밝혔는데요. 맨시티가 최근 프리미어리그에서 부진한 성적을 기록하며 오로지 6경기 중 단 한 번의 승리만을 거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팀은 클럽 월드컵을 위해 사우디아라비아로 향했으며 우라와 레즈와의 준결승전에서 3대0으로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상대의 팀과의 실력 차이가 컸기 때문에 이번 승리가 맨시티의 최근 부진을 완전히 해소시키지는 못했다는 평가입니다. 이런 와중에 맨시티가 EPL 최강팀이라는 명성에 걸맞게 팀 강화를 위해 이강인을 주목하고 있다는 소식이 현지 매체를 통해 전해지면서 잉글랜드 축구계에 큰 화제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맨시티 내부에서는 이강인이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는 핵심 자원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맨시티 팬들 역시 이강인의 영입 가능성에 큰 관심을 보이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가 이강인의 뛰어난 실력과 잠재력을 인지하고 있어 이번 이적 시장에서 이강인을 향한 맨시티의 움직임이 어떻게 전개될지 축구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맨체스터 시티 내에서 현재 큰 걱정거리는 에르링 홀란드와 케빈 데 브라위너의 부상 문제입니다. 홀란드는 도르트문트 시절에도 부상으로 자주 이탈했던 전력이 있어 그의 부재가 맨시티 공격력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홀란드가 맨시티 공격진에서 차지하는 비중이 상당히 크기 때문에 그의 부상 기간이 길어질수록 맨시티로서는 심각한 타격을 입을 수 있습니다. 한편 케빈 데 브라위너 역시 이번 시즌 개막전에서 햄스트링 부상을 입어 장기 결장 중에 있습니다. 이미 지난 시즌에도 같은 부상을 경험했던 데 브라위너는 현재 재활 치료에 전념하고 있으며 맨시티 메디컬 팀은 그의 회복 속도가 다소 느린 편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데 브라위너는 맨시티의 주력 선수로서 감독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내년 복귀를 위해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은 맨시티의 현재와 미래 전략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으며 팀 내 주요 선수들의 부상 회복과 향후 전력 보강 계획에 팬들의 이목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펩 감독이 이끄는 맨체스터 시티는 다가오는 겨울 이적 시장에서 대규모 리빌딩을 계획하고 있는 가운데 중요한 선수 중 한 명인 데브라이너의 불확실한 부상 상황과 복귀 시점에 대한 우려가 제기되었습니다. 이에 따라 데브라이너 본인이 자신의 대체 선수로 파리 생제르맹에 이강인을 제안했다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 데브라이너는 공개적으로 이강인의 경기를 시청하고 그의 플레이를 칭찬하는 모습을 SNS를 통해 나타낸 바 있으며 이는 맨체스터 시티 팬들 사이에서도 잘 알려진 사실입니다. 축구 전문 유튜버 밀러는 55만 4천 명이 구독자를 보유한 채널을 통해 이강인에 대한 데브라이너의 추천이 전혀 놀랍지 않다고 보도했습니다. 그는 이강인을 육각형 선수라는 별명으로 칭하며 이강인의 다재다능한 플레이 스타일에 대해 극찬을 아끼지 않았습니다. 이강인이 펩 감독의 겨울 이적 시장 계획에 어떻게 맞춰질지 그리고 그의 미래가 어떻게 전개될지 많은 축구 팬들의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재능과 데브라이너의 추천이 그에게 새로운 기회를 제공할 것인지 그리고 맨체스터 시티가 어떤 방식으로 이강인을 활용할 것인지는 향후 축구계의 주요 관심사 중 하나가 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데브라이너는 이강인이 팀의 어려운 상황에서도 좌절하지 않고 오히려 그것을 기회로 삼아 자신의 능력을 향상시키는 모습을 높이 평가했습니다. 특히 데브라이너는 이강인의 드리블 능력에 대해 언급하며 그것이 단순한 두뇌의 계산이 아니라 자연스러운 몸의 반응에서 나오는 예술적인 플레이라고 말했습니다. 이강인의 이러한 능력은 데브라이너에게까지 인상적인 것으로 그의 발언은 맨체스터 시티 팬들을 포함한 영국 축구 팬들 사이에서 큰 관심을 끌었습니다. 팬들은 이강인이 파리 생제르맹에서 잉글랜드로 이적할 가능성에 대해 흥분하고 있습니다. 최근 황희찬과 김민재와 같은 한국 선수들의 활약이 두드러지고 있는 가운데 이강인의 이적 소식은 한국 축구에 대한 긍정적인 관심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강인의 미래와 잉글랜드에서의 새로운 도전은 축구계의 주목을 받으며 한국 축구의 국제적인 위상을 더욱 높이는 계기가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펩 감독이 이강인의 재능을 인정하는 것은 그의 축구 수준이 상당히 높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특히 이강인이 PSG에서의 경험을 쌓고 잉글랜드로 넘어온다면 맨체스터 시티에서도 빛날 것으로 기대됩니다. 최근 맨시티의 부진한 성적과 로드리의 발언에 따른 라커룸 분위기가 최악인 상황에서 이강인의 긍정적인 에너지와 친화력은 팀 분위기를 바꿀 수 있는 중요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엔리케 감독이 이강인에 대한 극찬을 아끼지 않는 것도 눈에 띕니다. 이강인이 맨시티로 이적한다면 그는 팀에서 귀여움을 독차지하며 선수들과 잘 어울릴 것으로 보입니다. 맨시티가 현재 고전하고 있는 상황에서 이강인의 영입은 팀의 새로운 활력을 불어넣을 수 있습니다. 파리 생제르맹에서 최고 수준의 선수들과 경쟁하며 자신의 기량을 더욱 발전시킨 이강인이 잉글랜드의 빅클럽에서 뛰는 것은 한국 축구 팬들에게 큰 자랑이 될 것입니다. 최근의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강인이 이번 리그에서 보여준 활약으로 자신감을 되찾고 내년 경기에서 더욱 눈부신 모습을 보여줄 것을 기대하며 그의 성장을 지켜볼 것입니다. 오늘 영상은 이쯤에서 마치며 시청해주신 여러분께